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미국 최고의 컨설팅 회사에서 초고속 승진을 해서 빽이 도대체 누구야? 라는 소리를 들은 다니엘 명 집사님이 33세에 연봉 4억을 받는 비결을 공개합니다. 내 할아버지는 주기철 손양원 목사님과 함께 목회하신 명신익 목사님이시고 큰할아버지는 총신대를 세우신 기독교 역사의 거목 명신홍 목사님이시다. 1970년대 아버지는 한국에서 중동에 섬유를 수출하는 사업을 하셨는데 때마침 우리나라에 일었던 중동 붐과 맞물려 엄청난 이익을 볼 수 있었다. 그 덕분에 우리는 부자 동네라는 동부 이촌동 70평 아파트에서 운전하는 아저씨까지 둔 풍족한 생활을 누렸다. 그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처럼 풍요롭고 행복하던 시절은 오래가지 않았다. 아버지 사업이 부도를 맞은 것이다. 당시 아버지는 아랍 여성들이 머리에 쓰는 차도르를 만드는 실을 중동으로 수출하는 무역을 하셨다. 하나님 축복으로 사업이 날로 번창하고 주문이 폭주하자 아버지는 아예 공장을 인수해 직접 운영했는데 그때부터 크고 작은 문제들이 끊이지 않았다. 결국 막대한 돈만 투자한 채 물건을 만들어내지도 못하고 공장은 문을 닫고 말았다. 우리 가족은 하루아침에 70평 아파트를 떠나야 했다. 정말 너희들에게 면목이 없다. 미안하다. 아버지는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그 뜻을 알고 싶어 하셨다. 원래 아버지는 연세대에서 신학을 전공하셨지만 도저히 어머니가 목사 사모자리는 감당할 자신이 없다고 하시자 신학을 마치시고 다시 연세대 상과로 지나가셨다. 할아버지가 걸으셨던 목회자의 그 험난한 십자가 길을 옆에서 봐온 아버지로서는 아마 그 길을 피하고 싶으셨던 것 같다. 아버지는 33세에 고신 측에서 최연소 나이로 장로 직분을 맡으며 십일조를 가장 많이 하는 장로였다. 그러나 아버지의 신앙생활은 물질의 풍족함 가운데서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했다. 언제부턴가 목사님과 교인들이 회사에 오는 것이 귀찮아지고 회사 일도 바쁜데 교회 일까지 신경 써야 하는 것에 짜증이 나고 신앙생활이 기쁨이 아니라 의무와 피곤함으로 여겨지면서 신앙의 열정은 식어갔다. 하나님께서 이 사업을 축복해 주시면 교회 주차장을 크게 짓겠습니다. 사업을 시작하면서 아버지는 하나님께 그렇게 서원하셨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크게 축복하시며 물질을 주셨을 때 아버지는 좀 더 축복해 주시면 더 큰 주차장을 짓겠습니다 하며 주차장 짓는 일을 미루었다. 부도를 맞고서야 아버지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셨다. 그것은 아버지를 향한 하나님의 첫 번째 부르심이었다.
하루는 아버지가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다가 잠깐 잠이 들면서 꿈을 꾸었다. 꿈속에 큰 손 하나가 나타나 히브리어로 하나의 문장을 쓰는데 그것을 목사님께 갖다가 보여드렸더니 다시 돌아오라는 히브리 말이라고 해석해 주셨다. 아버지는 그 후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인하고 다시 신학 공부를 하기로 결단하셨다. 당시 우리는 아랍에미레이트에 살았는데 아버지는 한국으로 돌아가 신학하고 우리 가족은 미국으로 가게 되었다. 목사님이셨던 할아버지는 큰아들인 우리 아버지가 자신의 뒤를 이어 하나님의 종이 되기를 바라고 기도하셨다. 그런데 아버지는 할아버지가 목회하면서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고생하는 것만 봐서 목사 되기를 거부하셨다가 결국 하나님의 인도로 목사가 되셨다. 한국에서 신학 공부를 하던 아버지가 한 번은 이런 기도를 하셨다. 제가 목회의 길을 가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라면 제게 10만 달러 1억을 주십시오. 그러면 미국으로 가서 가족과 함께 살면서 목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길을 가다가 아버지는 한 사람과 딱 마주쳤다. 아니, 당신은? 옛날에 아버지와 거래하던 아랍인 바이어들 중에는 아버지가 부도나자 돈을 떼먹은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중 한 사람이었다. 아버지가 물었다. 당신 나한테 빚진 돈 어떻게 할 겁니까? 잘 만났습니다. 저 좀 도와주십시오. 제가 한국에서 사업을 하는데 사기치는 사람들이 많아 도저히 힘들어서 못 해먹겠습니다. 배가 떠날 때 물건이 제대로 실렸나 안 실렸나 확인하는 일만 도와주시면 내가 당신한테 빚진 돈을 다 갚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을 끝내고 은행으로 들어온 돈을 확인해 보니 놀랍게도 딱 10만 달러였다. 1987년 아버지는 공부를 마치고 미국으로 오셔서 예루살렘 장로교회를 개척하셨다. 그 10만 달러가 교회를 세우는 귀한 밑거름이 되었다. 아버지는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다. 그 관계만 끊어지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다시 세워주신다. 목회하시던 아버지에게 교인들이 떠나서 힘든 시기가 있었다. 그때도 아버지는 실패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말씀하시며 그런 상황에 영향을 받지 않고 오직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한다는 그 목표에만 집중하셨다. 사람들은 목회의 성공과 실패를 교회 크기와 성도의 숫자로 얘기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일이라고 생각한다. 하나님과 나의 1대1 관계, 그 관계에서 어떻게 성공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일이다. 교인이 단 한 사람밖에 없다 해도 그 한 사람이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위대한 사람이 된다면 그분이야말로 성공한 목회자라 생각한다. 내가 공인회계사가 되었을 때 미국의 빅6라 불리는 회사 가운데 4개의 회계법인으로부터 프로포즈를 받았다. 그러나 연봉이 많고 이름 있는 직장보다 주일 성수할 수 있는 직장을 선택했다. 그러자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으로 미국의 최대 회계법인 IBM 컨설팅에서 초고속으로 승진한 컨설턴트가 되었다.
내가 회사에 들어가서 받은 첫 월급은 35,000달러, 3,500만 원이었다. 11조를 계산하면 10%인 350만 원을 내야 하지만 나는 하나님께 더 드리고 싶어서 그냥 4,000달러, 400만 원을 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다음 달에 월급이 4만 달러, 4천만 원으로 오른 것이다. 허참, 거 신기하네. 나는 11조 내는 것이 재미가 있어 4만 달러를 받으면 5천 달러를 내고 그렇게 계속 조금씩 더 하다 보니 평균 15%의 11조를 내게 되었다. 내가 조금씩 더 낼 때마다 하나님도 재미가 나셨는지 그만큼씩 월급을 더 올려주셔서 직장생활 8년 차인 현재 내 연봉은 7배나 올랐다. 부족한 저를 이렇게 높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감사헌금 또한 여러 가지 제목으로 월급의 10% 정도를 드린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물질의 축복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쓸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기쁘고 영광스럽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지 않고 자신만을 위해 쓰는 것은 공금 횡령이다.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하나님께서 축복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또 하나님께서 마냥 그렇게 쓰도록 내버려 두지도 않으신다. 이런 확실한 축복의 체험이 있기 때문에 나는 주위에서 돈 때문에 시험에 들거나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보면 이렇게 권면한다. 하나님을 시험해 보세요. 하나님이 부자인지 가난한 분인지 한번 시험해 보세요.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겁니다. 한국에서 일하면서 나와 아내는 성원교회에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다. 할아버지 명신익 목사님이 세우셨고 우리 형제들이 어릴 때 다녔던 교회라 나에게는 남다른 애정이 있는 곳이다. 성원교회가 2003년에 50주년을 맞았다. 오랜 세월 교회 곳곳이 낡아서 볼 때마다 마음이 편치 않았다. 특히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본당의 빛바랜 커튼이 내 눈에 들어왔다. 여보, 교회 커튼 우리가 바꾸면 어떨까? 좋아요, 우리가 해요. 아내도 흔쾌히 동의해 주었다. 아내와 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헌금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더 큰 기쁨으로 채워주신다. 미국에서 아버지가 담임하고 계시는 예루살렘 장로교회 옆에 조그마한 땅이 있다. 주일이면 교회 성도들이 주차장으로 애용하는 곳이다. 어느 날 아버지가 나를 불러 말씀하셨다. 교회 옆 땅이 매물로 나왔는데 그 땅을 다른 사람이 사면 주일에 교회 오는 성도들이 주차할 곳이 없어진다. 우리가 사두면 앞으로 교회에 도움이 되겠다. 예, 아버지, 제가 헌금하겠습니다. 나는 회사에서 컨설팅 일을 할 때는 눈에 불을 켜고 한 푼 한 푼 꼼꼼하게 따지지만 하나님의 일에는 성령께서 마음에 감동만 주시면 주저하지 않고 일을 벌인다. 그런데 땅을 구입한 지 3년 후 신기한 일이 일어났다. 땅값이 2배 넘게 뛰어버린 것이다. 한국에서는 자고 나면 땅값이 오른다고 하지만 미국에서는 3년 만에 2배로 뛰는 일은 좀처럼 없는 일이다. 하나님은 그런 방법으로도 축복해 주셨다.
그래서 나는 오픈 핸즈, 열린 손을 나의 재정 원칙으로 삼고 있다. 그런데 결혼하고 아이가 생기니 주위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다. 아이를 키우려면 돈이 많이 있어야 해. 아이 장래를 위해서도 벌 때 저축을 해둬야지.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솔직히 시험에 들기도 하지만 그러나 내가 아이에게 물려줄 것은 재산이 아니라 바른 신앙관이라고 생각한다. 분명한 것은 내 것이라 여기고 손을 닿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돈이 어디서 나올까 걱정하며 사는 상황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것이다. 나는 아버지 사업이 순풍에 돛단 듯 그렇게 잘 나가다가 한순간에 주저앉고 70평 아파트가 휙 날아가 버린 후 우리가 겪었던 그 고생스러운 날들을 잊지 않고 있다. 그래서 움켜쥐고 싶은 생각이 들면 나는 스스로를 경계한다. 야, 다니엘, 손을 펴라. 네 돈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축복 원리를 체험으로 알고 있다. 그래서 평생 하나님 앞에서 오픈 핸드, 열린 손으로 살 것이다. 그렇게 사니까 오히려 움켜쥐려고 할 때보다 마음이 더 편하다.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평안이다. 아내는 가끔 내게 이런 말을 한다. 당신처럼 기억력도 형편없고 한번 갔던 길도 잘 잊어버리는 어설픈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성공할 수 있는지 참 신기해요. 그때마다 나는 이렇게 대답한다. 나는 머리는 좋지 않지만 손이 좋잖아. 오픈 핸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 원리다. 그리고 나는 매일 아침 기도하고 성경을 읽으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 지키고 있다. 인생의 성공 공식의 핵심은 하나님과 같이 걷는 생활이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마음이 평안하고 상황에 관계없이 행복할 수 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얼마나 자주 대화하는가에 따라 신뢰와 정이 쌓여간다. 하나님과 대화가 끊긴 인생은 무엇을 해도 불안하고 평안함이 없는 것이다. 나는 큐티를 하면서 하나님과 관계가 점점 견고해지고 날마다 성장해가고 있는 나를 느낀다. 기도도 내가 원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하게 된다. 만약 지금 실패와 낙심 가운데 빠져있는 분이 있다면 나는 이렇게 외치고 싶다. 지금 당장 기도를 시작하세요. 말씀을 읽고 예배를 드리세요. 찬송하고 감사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길 겁니다. 요즘 나는 어디서 무엇을 하든 밤 10시가 되면 한 곳으로 달려간다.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달콤한 데이트를 위해서다. 밤 10시에 데이트가 시작된 것은 10년 전부터다. 어느 날 아버지가 교인들에게 선포하셨다. 우리 모두 밤 10시에 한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가족들과 함께 TV를 보다가도 친구들과 어울려 놀다가도 밤 10시가 되면 나는 무도회장을 빠져나가는 신데렐라 공주처럼 슬그머니 자리를 뜬다. 어쩔 수 없이 회사에서 일을 해야 할 때는 잠시 일을 내려놓고 성경을 편다. 작은 형이 말했다. 방학을 맞아 집에 갔는데 다니엘이 TV를 보다가 밤 10시가 되니까 갑자기 사라져버렸어. 궁금해서 방문을 열고 봤더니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더라고. 혼자서 성경 속의 다니엘처럼 말이야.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어.
내가 10시라는 작정한 시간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을 존중한다는 마음의 표현이다. 세상 어떤 것보다 하나님이 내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행위인 것이다. 기도하는 시간은 내게 영적인 충전 시간이다. 휴대폰을 하루라도 충전하지 않으면 방전이 되듯 내 영혼은 늘 하나님이라는 콘센트에 꽂혀 있어야 세상에서 버틸 힘을 얻게 된다. 그래서 나는 10시의 데이트를 포기할 수 없다. 지금은 나만의 밤 10시 데이트에 한 사람이 더 초대받았다. 바로 내 아내다. 아내와 함께 찬송하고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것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하고 기다려지는 시간이다. 나는 어릴 때 미국에 유학 온 아이들이 크리스천답지 않은 생활을 하며 타락하는 것을 많이 보았다. 기독교 정신에 입각한 교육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나는 내가 살던 집을 기숙사로 내놓고 그동안 모아두었던 내 전재산 10억을 들여 유학생을 위한 기숙사를 준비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꿈을 향해 새로운 첫걸음을 내디딘 것이다. 그렇게 하여 2003년 2월 다니엘 유학원이 문을 열었다. 마침내 학교, 교회, 기숙사, 유학원을 연결하는 유기적인 협조체제가 가동된 것이다. 하나님께서 하나씩 문을 열어주시는 것을 보면서 비전과 사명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요, 그것을 완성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실감한다. 한국의 부모들은 오직 대학만을 목표로 보여주고 대학 다음의 목표가 무엇인지 가르쳐주지 않는다. 우리 기독교인의 삶의 최종 목표는 하나님의 영광이다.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준 은사를 어떻게 잘 활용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지 그 비전을 위해 부모와 자녀가 같이 기도하며 찾아내야 한다. 서울대학교 나왔다고 꼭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다. 큰 기업체의 대표가 되는 것이 목표였던 사람이 그 자리에 오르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고작 이건가 싶어 자살한 사람도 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도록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공부는 저절로 잘 하게 되어 있다. 90년대 초에 필라델피아의 한 유명한 사립학교에서 한국 유학생들이 학교에 불을 질러 한때 그 학교에서는 한국 학생들의 입학을 허용하지 않았던 일도 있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유학 프로그램을 만드신 이유는 미국 유학을 마치고 한국에 돌아와서 아시아의 리더가 되라는 것이다. 지금 세계의 리더인 미국에서 배운 것으로 언젠가 하나님의 촛대가 아시아로 한국으로 옮겨질 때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이 되라는 것이다. 나는 한국의 청년들이 세계를 이끄는 리더가 되기를 소망한다. 성경의 청년 다니엘처럼. 그래서 나는 내가 번 돈의 대부분을 조기 유학하는 학생들의 신앙교육에 투자하고 있고 다니엘과 같은 영적인 인물들을 키우는 일에 기쁘게 내 남은 삶을 바칠 작정이다. 그것이 내 삶의 존재 이유이기 때문이다. 다니엘은 하루 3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했다. 다니엘 6장 10절.
다니엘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돈과 몸과 시간을 들여서 땅에 기름진 복, 하늘에 신령한 복 넘치게 누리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복을 쏟아부어 주셔서 감사해요.